네, 저기 3만원. 없으면 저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, 이게. 예, 이게 경매요. 자, 4만원! 이거 지금 현재 이게 저 백화점이나 이런 마트에서 29만원에 팔리고 있는 물품입니다. 공기청정기 29만원짜리. 자, 4만원? 4만원 한 번 나왔습니다. 두 번 나왔습니다. 자, 4만원이면 사겠다는 사람이 두 분이 있기 때문에 5만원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5만원! 5만원 없으면은 저분이 5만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어. 네? 아, 여기도 5만원 나왔습니까? 저쪽에도 5만원. 두 분이 5만원 나왔는데 그러면 6만원! 아, 6만원. 네, 6만원 한 분입니까? 예, 그러면 6만원 경매 되겠습니다. 나오세요. 자, 6만원. 예, 6만원에 이거 19만원짜리 가져가시는 거예요. 이렇게 경매를 하겠습니다. 예?
29만 원 오빠 이거.
그 29만원짜리를 단돈 6만